깔끔한 화이트 선반으로 공간을 한층 세련되게 바꾸고 싶으신가요? 데일리 라운드 사각 선반 슬림 진열대는 팔백 밀리미터의 적당한 가로 사이즈와 이 단 구조로 실용적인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견고해 이동이 매우 편리하며 조립 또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공간을 밝고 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조립의 간편함과 이동성, 그리고 세련된 색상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공간 활용과 인테리어를 동시에 고민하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